아, 야, 오늘은 드디어 네가 한턱 쏘냐?
뭔 소리야? 나 음력 챙겨. 그 오랜만에 봐서 좋았다.
아,
아, 야야야야야. 앉아. 아, 치사한 놈. 어떻게 한 번을 네가 살 생각을 안 하냐?
짠돌이 새끼니까 그렇지. 뭐, 네가 그렇게 쪼잔하게 구니까 임마 여태 연애도 못하고 장가도 못 가는 거 아니야 임마.
이놈 돈이 아까워서 제대로 된 데이트나 해봤겠냐? 너 그렇게 죽어라 일만 하고 인생 대체 뭔 낙으로 사냐?
데이트는 무슨. 야, 저녁만, 저녁만, 저녁만. 나 진짜 걱정돼서 그러는데 너 여자 손은 잡아봤냐?
광선 슈퍼 사장 맞지?
아직 키스도 못 해봤지?
적당히 해라.
아니, 솔직히 어떤 여자가 너 같은 짠돌이에 구멍가게 주인이랑 만나겠냐고, 어? 에휴, 에휴.
근데 이 새끼가 진짜.
뭐, 뭐 이 새끼야.
나와!
뭐, 뭐 아파트니까?
네가 뭘 알아? 네가 뭘 알아? 나 인기 많어. 나는 애인 있어.
목소리를 왜 이렇게 떨어? 참내, 씨. 야, 네가 애인 있으면 내가 네 개다, 임마.
야야.
애인, 애인.
아, 그럼 어디 지져보세요.
누, 누구세요?
왜 그래?
저 용만 씨 여자친구인데요.
여자친구, 내 개네? <laughs>
너 진짜 좋은 여자친구 뒀다, 야. 부럽다.
아, 이렇게 똑소리 나는 여자친구 있었으면 진작 데려오지 마.
어, 그러게.
아니, 딴 것보다 요즘 같은 세상에 생명보험은 필수니까요.
아, 저...
혹시 자동차 보험에도 관심 있으시면 그건 이 언니한테 연락 주시면 돼요.
나?
어, 저 안 그래도 다음 달에 자동차 보험 갱신해야 되는데.
정말요?
어, 네. 그럼 저희는 따로 나가서 한 잔 더 할까요?
그래, 좋다.
가시죠.
네, 가, 같이 가요? 네.
그래.
아, 뭐냐?
어, 조심, 조심, 조심. <clears throat> 오늘 용만 씨 덕분에 이번 달 보험왕 됐네요. 여기 술값은 제가 계산할게요. 그리고 맨날 쉬지도 못하고 일만 하시는 것 같던데 이 화재보험보다는 건강보험이 더 급한 것 같아요. 제가 저희 회사에서 제일 저렴하고 괜찮은 걸로 설계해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. 음.
저기요. 저랑 한 잔 더 합시다. 오늘 술값은 제가 냅니다.
그럼 뭐 딱 한 잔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